어느 토요일 아침 72세 박미자 어르신이 약국 문을 열고 들어오시더니 귀를 감싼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약사님, 귀에서 삐소리가 계속 나요. 밤에 한숨도 못 잤어요. 이러다 미칠 것 같아요. 박 어르신은 3개월 넘게 이명이 지속되어 수면이 깨지고 불안이 심해진 상태였습니다. 혹시 뇌에 이상이 생긴 건 아닌가요? 하고 걱정하셨죠. 사실 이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중노년층에서 흔히 나타나지만 대수롭지 않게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중요한 점은 이명은 단순한 귀 소음이 아니라 뇌와 신경계의 반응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방치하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으니 제대로 접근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약사입니다. 오늘은 약국에서 수백 분을 상담하며 알게 된 이명의 실제 원인과 많은 분들이 직접 실천해 증상 완화 효과를 본 5가지 금기와 3가지 관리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명을 귀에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상담한 50대에서 80대 이명 환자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조용하면 더 커집니다. TV를 끄고 자려고 누우면 삐소리가 더 선명해집니다. 이건 귀 문제가 아니라 뇌의 인식 문제입니다. 둘째, 스트레스를 받으면 폭발적으로 심해집니다. 스트레스 받은 날, 중요한 일이 있던 날, 왜 유독 이명이 심해지시나요? 이건 스트레스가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키고 청각이 예민해지면서 이명이 악화되는 겁니다. 셋째, 턱과 목이 항상 긴장되어 있습니다. 이를 꽉 깨물고 사시는 분들, 목 근육이 딱딱한 분들, 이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명이 악화됩니다. 왜 턱과 이명이 관련이 있을까요? 턱관절이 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어지러움, 두통, 불면이 동반됩니다. 이명은 단독으로 오기보다 신경계가 예민해진 상태와 함께 옵니다. 다섯째, 혹시 큰 병인가 하는 불안이 이명을 더 키웁니다. 혹시 뇌종양? 혹시 뇌졸중 전조증? 이런 불안이 뇌를 더 예민하게 만들고 이명 소리에 더 집중하게 만듭니다. 이명은 절대 단순한 귀 문제가 아닙니다. 온몸의 신경, 턱관절, 목 근육, 그리고 뇌 기능까지 연결된 복합적인 증상입니다. 이제 이명의 정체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명의 가장 흔한 원인은 난청입니다. 이건 최신 연구에서 일관되게 밝혀진 사실입니다. 하버드 의대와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청각세포가 약해지고 소리가 덜 들어오면 뇌가 부족한 소리를 보상하기 위해 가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즉, 이명은 귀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뇌가 만든 소리입니다. 그래서 귀가 아니라 뇌의 청각 중추, 즉 측두엽이 문제입니다. 정상 상태에서는 귀에서 뇌로 소리 신호가 전달되고 뇌가 소리를 인식합니다. 하지만 난청이 발생하면 소리 신호가 줄어들고 뇌가 공백을 채우려고 전기 신호를 증가시키면서 삐 소리나 쉬 소리 같은 가짜 소리가 발생합니다. 이게 바로 이명입니다. 존스홉킨스 대학의 장기 추적 연구에 따르면 경도 난청은 치매 위험을 2배, 중등도 난청은 3배, 고도 난청은 무려 5배까지 증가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청각 자극이 줄어들면 측두엽이 위축되고 뇌 기능이 점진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즉, 이명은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니라 뇌 건강의 경고등입니다. 약국에서 이명 환자를 상담하다 보면 저에게도 잊지 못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70세 김정분 어르신입니다. 김정분 어르신은 평생 조용한 성격이셨고 남에게 피해주는 걸 싫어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약사님, 이 소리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밤마다 귀에서 삐소리가 24시간 따라다녀요. 잠도 못 자고 밥맛도 없어요. 사람 만나는 것도 겁나요. 제가 병원 진료 기록을 여쭤보니 MRI도 정상, 청력 검사에서 초기 난청만 있고 큰 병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르신을 자세히 관찰해 보니 중요한 단서가 있었습니다. 어금니를 꽉 깨무는 습관, 혀 옆면의 치아 자국, 만성적인 목과 어깨 결림, 심한 불면증. 이건 전형적인 신경계 과부하와 턱, 목 긴장성 이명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귀만 치료해서는 나아지기 어렵습니다. 턱과 목 긴장을 풀어야 합니다. 이명 관리는 귀 30%, 신경과 근육이 70%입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관리법을 2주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2주 후 어르신이 다시 약국에 오셨습니다. 약사님, 신기하게도 소리가 많이 줄었어요. 이제 잠도 좀 자고 사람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명은 이렇게 귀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과 근육이 함께 얽혀있는 증상입니다. 귀만 보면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약사님, 이명은 평생 안 낫는다던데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명은 불치병이 아니라 잘못 관리하면 평생 가는 증상일 뿐입니다. 귀 자체를 완전히 치료해서 낫는 게 아니라 뇌와 신경계를 재훈련하면 70% 이상의 환자가 증상 호전을 경험합니다. 실제로 미국, 독일, 일본의 최신 임상 가이드라인에서도 이명 관리의 핵심은 다음 두 가지라고 말합니다. 첫째, 소리 재훈련 치료. 뇌를 다시 훈련시켜 이명 소리를 중요하지 않은 배경 소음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둘째, 긴장 완화 치료. 턱, 목, 어깨 근육의 긴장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면 많은 분들이 2주 안에 이명 강도가 20에서 40% 감소하고 8주 후에는 50에서 70% 호전되는 경험을 하십니다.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단 방법을 제대로 해야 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반드시 피해야 하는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카페인, 에너지 드링크, 코막힘약. 이건 제가 약국에서 가장 먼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이명 소리를 2배 이상 크게 느끼게 만듭니다. 특히 이런 것들이 위험합니다. 아메리카노 2잔 이상, 에너지 드링크, 고함량 녹차와 홍차, 감기약의 슈도에페드린, 코막힘 성분. 이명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디카페인으로 바꾸세요. 둘째, 질기고 단단한 음식. 턱 근육과 목 근육은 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 근육이 조금만 긴장해도 귀에 즉시 신호가 전달됩니다.
딱딱한 음식은 턱 긴장을 증가시키고 이명을 악화시킵니다. 고기는 잘게 자르고 견과류는 조금 줄이시고 오징어, 육포, 껌은 당분간 피하세요. 셋째, 이를 꽉 물고 있는 습관. 이명 환자의 80% 이상에게 나타나는 습관입니다. 입을 가만히 있을 때 상하 치아가 1에서 2mm 떨어져 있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대부분 치아가 붙어 있습니다. 치아가 붙어 있으면 턱이 긴장하고 이명이 증폭됩니다. 혀를 윗잇몸에 붙이고 입을 가볍게 벌리는 연습을 하루 20번 의식적으로 하세요. 넷째, 큰 음악, 큰 TV 볼륨으로 이명 덮기. 이명 때문에 음악 볼륨을 높이면 청력이 더 나빠지고 이명은 더 심해집니다. 소리치료 원칙은 이명보다 약간 작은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다섯째, 코 막고 강하게 숨 불기. 코를 막고 흥하는 순간 이관이 손상될 수 있어 오히려 이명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킵니다. 귀 압력 조절은 부드럽게 하세요. 이제 오늘부터 꼭 해야 하는 치료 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연음으로 소리 재훈련하기. 파도 소리, 빗소리, 바람소리 같은 자연음을 이명보다 살짝 작은 볼륨으로 틀어두세요. 뇌가 이명 소리를 중요하지 않은 배경 소리로 분류하기 시작합니다. 하루 30분, 자기 전 15분. 이것만 해도 2주 안에 이명 강도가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백색 소음, 자연음, 빗소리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어폰보다는 스피커를 통해 작은 소리로 틀어놓으세요. 둘째, 턱과 목 근육 풀기. 턱과 목 근육은 이명과 거의 직결됩니다. 매일 저녁 루틴으로 온찜질 10분, 턱 옆 근육 부드럽게 마사지, 혀를 윗잇몸에 붙이고 입을 살짝 벌리는 습관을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하세요. 턱 긴장이 풀리면 이명 강도가 줄어듭니다. 턱이 풀리면 이명의 30%는 줄어듭니다. 셋째, 60-60 원칙으로 청력 보호하기. 이어폰 볼륨은 60% 이하, 60분 사용 후 10분 쉬기, 큰 소리 나는 장소에 오래 머물지 않기. 청력 보호는 곧 이명 예방이자 치료입니다. 청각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재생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명은 절대 불치병이 아닙니다. 방치하면 평생 고통스럽지만 올바르게 관리하면 얼마든지 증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금기, 3가지 습관만 2주간 꾸준히 해보세요. 잠드는 시간, 마음의 편안함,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혹시 이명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한쪽 귀에만 생기거나 어지러움이 심하거나 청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면 반드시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건 돌발성 난청이나 메니에르병 같은 응급 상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만성 이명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이명 관리 시작합니다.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뇌를 바꾸고 귀를 바꾸고 삶을 바꾸기 시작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끝까지 함께 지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중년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